좋아. 오늘은 제가 스타 플라티나 이거 더월드로 만들어 버릴 겁니다. 외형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정말 멋있는 게 마치 저같이 스타 플라티나 더월드를 만드는 방법은 이 깜짝 이 기본 화살에서 스타 플라티나를 뽑은 다음에 스타 플라티나한테 레퀴엠 화살을 꽂아주면 됩니다. 가자. 반짝반짝. 와, 땀마 너무 멋있는데? 기본 외형과 확실히 달라졌습니다. 스킬 트리를 보도록 하죠. 스타 플라티나 이름이 스타가 들어가서 이 스킬 트리 모양도 별 모양이네요. 제작자 센스가 쌈뽕한. 그러면은 스킬 트리 찍고 오겠습니다.